네, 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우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볼 제품은 VFC의 전동건 시리즈입니다. VFC의 전동건 시리즈가 없었나? 있었습니다. 있었고요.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건 2024년형 VFC 전동건 시리즈입니다. 정확하게 이름을 말씀드리면 VFC X GATE 에스터 V2 전동건 시리즈입니다. 뭐 이렇게 길어? X GATE 에스터? GATE 어디서 들어봤네? 네, 전자회로 시스템으로 유명한 회사죠. 전동건 시리즈, 그러니까 전동권총은 사실 거의 안 쓰니까 예외로 하고요. 전동건 그러면 사실 전동소총을 말하고요. 전동소총은 크게 봤을 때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일반 전동건 시리즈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보통 구형 전동건이라 부르죠. 마루이 구형 전동건 시리즈라든가 아니면 일반적인 중국산이나 대만산 이런 전동건들 말하는 거고요. 블로우백 전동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마루이 차세대 전동건이 있고, 그 다음에 KWA의 전동건 등 뭐 이런 타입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로우백 전동건이라는 건 전동인데도 반동이 있는 거죠. 블로우백 전동건이 더 좋긴 하죠. 재밌고요. 쐈을 때 느낌도 있고, 물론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사실 단발로 쐈을 때는 반동이 거의 없다는 거죠. 블로우백 전동건들이. 그래서 가스식을 찾아서 쓰게 되는 거죠. 단발을 쓰시는 분들은. 근데 일반적으로 사실 총을 사시는 분들의 거의 90% 이상은 게이머가 아니고요. 뭐 거의 99%로 <laughs> 봐도 되는데 대부분 일반인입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집에서 사실 연발을 쓰는 일이 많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단발로 샤콕 샤콕 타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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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지고 노는데, 이렇게 되면 전동건 중에서 블로우백 전동건들은 뒤에 무게추를 보통 움직이거나 이래서 반동을 만들기 때문에 피스톤이나 기아 쪽에 부하가 많이 가고요. 어쨌든 좀 단발을 쐈을 때 굉장히 불리한 지점이 많아요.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전동소총이라는 것 또는 전동건이라는 건 특성적으로 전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스위치 부분에서의 말성이라든가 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어요. 단발을 쓰면. 그래서 그 부분은 원래 필연적으로 나타납니다만 블로우백건들이 더 그런 부분에 취약하다는 거죠. 블로우백 전동건들이. 일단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VFC의 2024년도 이 전동건 시리즈들은 총 5가지가 현재 출시되어 있고요. 추후에도 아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현재 나와 있는 건 요 모델이고요. MK18 모드 1, 뭐 가장 많이 M4 시리즈에서 많이 찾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아발론 세이버 시리즈입니다. 아발론 세이버 시리즈는 M4 시리즈인데 뭔가 좀 약간 좀 테크니컬하고 약간 좀 더 세련된 느낌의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저는 이제 탄색 모델을 들고 있는데 이 아발론 세이버 시리즈가 크게 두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이건 CQB 타입이고요. 짧은 형태의. 그 다음에 카빈 스타일이 있습니다. 카빈 스타일은 이 정도로 더 길어요. CQB의 탄색 블랙, 그 다음에 카빈의 탄색 블랙 이렇게 되고 MK18까지 하면 5가지 모델이 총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MK18 모드 1에는 기본적인 M4 타입의 탄창이 들어있고요. 이 탄창은 일반적인 마루이 탄창, 마루이 구형 전동건 탄창하고 호환이 됩니다. 그런 시리즈에 호환되는 것과, 아발론 세이버 시리즈에는 이렇게 폴리머 타입의 탄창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아발론 세이버에는 M-LOK 시스템이 채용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은 M-LOK 레일을 별도로 VFC는 판매하고 있는데, 이 전동건 시리즈는 특이하게 이렇게 3개의 M-LOK 레일을 또 줍니다. 이것도 별도로 사면 몇만 원 하거든요. <laughs> 근데 여긴 주네요. 이렇게. 물론 아까 보신 세이버에 있는 그 폴리머 탄창도 MK18 모드 1 VFC 전동건에 그대로 호환이 되고요. VFC MK18 모드 1에 있는 일반 M4 탄창 타입의 탄창도 아발론 세이버에 호환이 됩니다. 호환성이 굉장히 뛰어나죠. 자, 그러면 2024년도로 오면서 뭐가 바뀌었냐? 기존에 2024년도 이전에 나왔던 모델들이 있어요. 세이버 모델이, URG 타입이나 세이버도 나왔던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 2024년도 이전에 VFC 전동건 같은 경우에 맨 처음에는 아예 MOSFET 회로도 없었고요. 그냥 이제 일반 수동 스위치 방식의 그런 그 전동건이었고요. 그 이후에 이제 MOSFET 회로가 이 트리거 부위에 설치된 그런 타입이 나왔었습니다. 이 MOSFET 회로가 설치가 되면서부터 접점의 녹음이라든가 이런 시스템들이 좀 방지가 될 수 있었어요. 물론 완벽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 썼는 시스템은 MOSFET 회로이기 때문에 접점 자체는 기존의 그 수동식 접점, 실제로 맞닿는 접점, 물리적인 접점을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결국 물리적인 접점도 시간을 좀 더 오래 끌 수 있다 뿐이지 실제적으로 녹음을 아예 방지할 수는 없는 거였죠. 이게 단발을 주로 사격하다 보면 전동건은 필연적으로 스파크 같으면서 접점이 녹아내리는 문제가 있거든요. 차세대 전동건에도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그걸 해결하자면 차세대 전동건에다가 GATE의 회로라든가 아니면 다른 전자회로들을 넣으면 되죠. 근데 작업이 복잡하죠. 일반인들이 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설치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주 발생하진 않지만 오류가 발생되면 일단 조금 골치 아프죠. 2024년도 요 제품서부터는 VFC 제품에는 이번부터는 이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GATE의 에스터 V2 버전의 전자 회로가 들어있습니다. 전자 트리거 시스템이 들어있고요. V2라는 건 버전 2라는 뜻이고요. V3도 있죠. 3형식용. V2는 2형식용을 의미합니다. M4는 다 2형식 형태이기 때문에 기어박스가 그래서 이제 V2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가장 좋은 장점이 뭐냐면, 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부분 90% 이상의 이 유저들이, 전동건을 쓰는 유저들은 사실 일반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단발 타겟 놓고 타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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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는 요 재미를 즐기는데, 접점이 녹아서 나중에 접점 불량이 나오고 기아나 피스톤에도 무리가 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근데 이 접점 녹음이 아예 이제 없어졌습니다. 아예 전자 트리거 시스템을 쓰면 물리적인 접점 자체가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기존에는 물리적인 접점이 있었고 거기 바로 밑에 MOSFET 회로가 있었던 데 비해서 아예 없어진 거기 때문에 물리적으로는 아주 깔끔합니다. 접점이 녹을 가능성도 없고 교체할 필요도 없죠.
특히 사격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골치 아프죠. 물론 사격장 같은 경우는 이거 말고도 기아나 피스톤이 많이 사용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문제가 되긴 하지만 제일 많이 발생되는 문제가 이 접점이거든요. 접점이 계속 녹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수리하다 보면 접점 수리만 계속 해요, 거의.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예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인들도 접점 수리가 없다 보니까 좋은 장점이 있고요. 이 전자 트리거를 쓰게 되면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좋은 점이 혹시라도 내가 모르고 배터리를 반대로 확 연결했다. 그래서 지가 차단합니다. 이게 사실 반대로 연결하고 작동시키면 모터가 역으로 돌면서 <laughs> 문제를 만들거든요. 꽉 하고 걸리거나 심하면 이제 열이 발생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그런 문제가 안 생깁니다. 아예 차단 회로가 있습니다. 트리거의 감도라든가 세팅, 예를 들면 단발에서 3.4를 쓰고 싶다 그러면 3.4 세팅도 가능하고, 아니면 아싸리 그냥 전체 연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연사도 되고, 뭐 단발 단발만 할 수도 있고, 세팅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총 한 250가지의 트리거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GATE에서 제공하는 GCS 앱이 있습니다. 그 앱을 이용해서 핸드폰으로 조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발사수를 몇 발 쐈는가, 쐈을 때 어떤 그 통계치들이 있는가 이런 것까지 데이터를 볼 수도 있고요. 일단 스마트 퓨즈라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GATE 같은 경우에는 그 배터리라든가 모터라든가 컨트롤러를 보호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 거 그냥 갖고 있는 전동건에다가 GATE 그 전자 트리거 시스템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보면 얘 이점이 없네. <laughs> 그죠? 중국산도 전자 트리거 있다며. 근데 그 전자 트리거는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굉장히 좀 웃깁니다. 몇 번 사용 안 했는데 타는 경우도 있고요. 어쨌든 싸고 좋은 건 없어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차이가 있습니다. GATE는 사실 굉장히 안정된 회사죠. 오랫동안 판매를 해왔기 때문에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일단 전자 트리거 자체가. 그러니까 전자 트리거라고 다 전자 트리거가 아니에요. 자동차라고 다 똑같은 자동차가 아닌 것처럼 다릅니다. 그러면 그것만 가지고 이 제품의 특성을 내세우기는 조금 애매하죠. 그럼 특성 뭐야? 뭐 폴리머? 바디 알루미늄인데 뭐 고강도 알루미늄 썼어? 이게 전동건에서 아무 의미 없죠. GBB 같은 데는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 쏘았을 때 반동 때문에 이 바디도 재질이 좋아야 힌지핀 부분이 이렇게 부러지거나 이런 부분도 쉽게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아니잖아. 그럼 뭐야? 가격도 중국산보다 비싸네? 네, 비싸요. 그럼 내가 이거 왜 사야 돼? VFC라서? 아니에요. 어쨌든 야 씨고 그러면 내가 사야 될 의미가 있을까? 그렇다고 기어박스가 신설계된 것도 아니고, 기어박스는 이쪽에서 이 VFC 쪽에서는 뭐 그 설계 방식이 신설계다 이러는데 사실 뭐 큰 차이는 없고요. 이 형식 기어박스에서. 그런데 이걸 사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기본 튜닝이 되어 있어요. 그것도 그러면 요즘 중국산들 제품도, 중국산 전동건들도 뭐 스틸 기아 쓴다는데, 피스톤도 강화 쓴다는데 뭐 튜닝 된 거 아니야? 걔나 얘나 뭐 도찐개찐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차라고 같은 차가 아니라는 거, <laughs> 다르다는 거죠. 현재로서는 여기 들어가 있는 튜닝 내역이 그 중국산과는 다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6.02 정밀 바렐이 들어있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6.02보단 01이 낫지 않아요. 근데 전에 제 정밀 바렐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정밀 바렐이 타이트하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타이트하면 원거리에서의 집탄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최근 경향은 6.02 정도까지가 최대입니다. hop-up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사실 기존에는 안 쓰던 방법인데 메이플립의 hop-up과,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메이플립의 마카롱 hop-up 고무하고요. 마카롱처럼 생겨서 <laughs> 마카롱이라는데 까만색, 이렇게 까만색이나 이런 거에 주름 이렇게 져 있어요. 메이플립에 오메가 tensioner가 들어갑니다. 오메가 tensioner는 이제 hop-up을 눌러주는 tensioner인데, 이렇게 이제 반대 이렇게 동그랗지만 않고 이렇게 평면으로 돼서 양쪽으로 누를 수 있는 방식, 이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양쪽으로 잡아주는 게 가운데만 볼록 나오는 것보다는 편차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메이플립이 주장하는 건데, 이 옵션 hop-up 고무와 옵션 tensioner가 기본적으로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역에. 이거 기본적으로 튜닝되어 있죠. 정밀 바렐까지 들어있고. 그럼 그것만 가지고는 좀 약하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발로 많이 쓰면 제일 많이 부하를 받는 곳이 피스톤과 기아입니다. 기아는 아예 강화 스틸 기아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정밀도가 중국산보다는 훨씬 더 높습니다. 당연히. 깔끔하게 만들어졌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이게 기아라는 건 고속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완성도가 중요합니다. 만들었을 때 껄끌껄끌하면 당연히 치차가 생기고요. 그로 인해서 작동성이 떨어지고 쉽게 갈릴 수 있습니다. 스틸이라고 무안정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자, 거기에 high torque long motor를 썼습니다. 롱 모터라는 건 특이한 게 아니고 이 M4 같은 계열들은 여기서 들어가는 이 축, 모터 축의 깊이가 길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깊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롱 모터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요게 축이 높은 거죠. 그래서 그걸 롱 모터라는데 하이 토크가 들어갔어요. 하이 토크가 들어간 건 왜 그러냐면 스프링 교체가 사실상 조금 더 쉽습니다. 얘네들은 시스템이 아마 스톡을 빼고선 해야 될 것 같, 그러니까 분해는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기어 박스를 다 뜯어야 될 필요는 없어요. 뒤에 스프링 가이드만 돌리면 대부분 얘네들은 쉽게 빠지는 스타일이라 쉽게 스프링 교체가 가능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쉽게는 아니에요. 분해가 될 수도 있어요. 분해를 해야 될 수도 있는데 이게 제가 스톡까지는 뜯어보지 않았어요. 기어 박스까지는 열지 않고 스프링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스프링이 필요에 따라서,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만 해외에서는 이제 미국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에 특히 필드가 넓다 보니까 탄속이 훨씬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 게임 탄속보다 훨씬 더 셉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프링 교체를 하는데, 스프링 교체를 하게 되면 제일 먼저 발생하는 문제가 이 모터의 힘이 딸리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VFC 같은 경우는 스프링 교체도 충분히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아예 하이 토크 모터를 쓴 겁니다. 하이 토크는, 토크라는 건 회전힘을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high torque, high 회전힘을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강한 스프링이 들어왔을 때 그걸 회전하기 쉽도록 해주는 모터가 되겠습니다. 모터의 권선수를 늘린다든가 이러면 힘이 좀 좋아지거든요. 그 다음에 8mm ultra high speed ball bearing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이름 참 긴데 8mm high speed ball bearing이면 좋은데 울트라라고 썼어요. <laughs> 이 볼 베어링은 전에도 설명했습니다만 이 안에 기어박스에 기아가 3개가 있는데요. 기아를 잡아주는 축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볼 베어링이 들어간 상태면 회전할 때 저항이 적게 걸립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기아가 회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대신 이렇게 되면 주의하실 게, 여기다가 보통 폴리머 배터리를 쓰잖아요. 이런 VFC 제품들은. 왜냐면 배터리가 들어갈 공간이 작아요. 그래서 폴리머 배터리를 쓰는데, 폴리머 배터리가 보통 7.4, 11.1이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11.1V를 넣게 되면 약한 스프링에 그럼 너무 고속 회전이 돼버리기 때문에 기아나 피스톤이 쉽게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의 세팅의 스프링이라면 7.4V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8mm 베어링의 하이 토크 모터기 때문에. 그리고 피스톤도 아까 잘 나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피스톤은 7개의 teeth가, 그러니까 teeth라는 건 이빨이에요. 피스톤에 보면 이빨이 있는데 그 이빨에 7개를 강화시킨 그런 특수 재질의 피스톤이라고 얘기해요, VFC는. 근데 특수 재질이 뭔지는 얘기 안 해요. <laughs> 특수는 써먹기 좋죠. 아, 그냥 특수야 이러면, 아 그래 특수인가 보다, 좋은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 7개의 마지막에 힘을 많이 팍 방출하는 그런 부분들에 보통 이제 강화 teeth를 쓰거든요. 보통 이제 스틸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알루미늄 합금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강화 teeth 피스톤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또 많이 망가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 tappet plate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기아가 회전하면서 마지막 3번 기아에 하고 연결돼서 노즐을 움직여주는 이런 판때기인데요. 그게 플레이트라는 거죠, 당연히. 그래서 뭐 tappet plate라는데 얘가 사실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3번 기아 쪽에서 이렇게 힘을 계속 받기 때문에 나중에 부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탄이 걸리거나 이러면 잘 부러지고요. 그냥 사용하다 보면 노화돼서 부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화 tappet plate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 가이드도 아예 스틸로 되어 있습니다. 스프링 가이드도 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면 잘 깨지긴 하죠. 애지간한 건 기본적으로 다 튜닝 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집탄성에 대한 튜닝, 그 다음에 내부 부속에 대한 튜닝, 차로 따지면 엔진에 대한 튜닝, 그 다음 바퀴에 대한 튜닝까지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에다가 전자 트리거까지 들어있으니까 이건 굉장한 메리트라고 볼 수 있고요.
얘를 썼을 때 가장 큰 강점이 뭐냐면 <laughs> 전에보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여기서 테스트는 못해요. 여기서 테스트 해봐야 사실 너무 짧기 때문에 쏴봐야 뭐 집탄성 맨날 테스트는 합니다만 의미는 없습니다. 영상을 찍어드리지만 사실 먼 거리 테스트를 해봐야지 이게 어떻게 쭉쭉 나가는지 알 수 있는데, 제가 야외에서 테스트를 하고 왔는데요. 자, 배터리를 한번 연결해 봤는데요. 우선 말씀드릴 건 딘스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잭이 딘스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타미야 잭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타미야 잭으로 변환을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주문할 때 타미야 잭으로 변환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딘스잭으로 되어 있으면 좀 불편한 점이 많아요. 왜냐면 폴리머 배터리도 딘스잭으로 돼야 되거든요. 단자를 잘라내고 여기다가 타미야 잭으로 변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발송됩니다. 딘스잭으로. 이 점 참조하시고요. 일단 연결해 해놓고 나면 띠딕 소리가 납니다. 전자 트리거 이 GATE 회로가 들어있기 때문에. 근데 쐈을 때 느낌이 굉장히 독특한 게 이게 소리가 굉장히 센 느낌이 납니다. 싹싹 끊어지는 느낌 나죠? 이 전자 트리거 쓰면 첫 번째 나타나는 특징이 반응 속도가 빨라요. 이게 뭐가 빨라 그러는데 이거 7.4거든요. 네. 보통 7.4면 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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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거든요. 근데 그리고 지금 탄창이 안 들어가서 그런데 탄창에 탄이 들어간 상태로 쏘면요, 요거보다 조용합니다. 조용한데 쐈을 때 느낌이 아주 독특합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구형 전동건들을 오랫동안 써보신 분들이 아마 아실 거예요. 저도 구형 전동건 마루이 계열들을 오랫동안 썼는데 쏘면 보통 쑥 쑥 쑥 이렇게 나가는데 얘는 수탁팍 수탁팍 이렇게 나가요. 이 차이 아실 거예요. 아마 많이 써보신 분들은 수탁팍 수탁팍 그리고 수탁 틱탁 수탁 틱탁 어디 맞으면 <laughs> 이런 식으로 나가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설명을 못 하겠네. 이게 하여튼 쫙 뻗어서 어디 맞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 가서 빡 하고 맞고 탁 튕기는 게 보입니다. 탁탁 수탁. 요걸로 게임 중에 쏘면 야, 정말 느낌 짱 하겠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스탁 스탁 스탁. <laughs> 이 진짜 좋은 느낌인데, 그 연발도 이게 7.4인데 배터리 충전도 안 했거든요. 굉장히 깔끔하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3.4로도 사격이 가능하고, 보통 이제 요즘 CQB 게임들이 많다 보니까 단발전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얘는 단발 많이 쏘겠죠. 아, 이게 진짜 탄 넣고 쏴보시면 알아요. 아, 되게 깔끔하구나. 그리고 중국산 제품들이나 이런 타사 제품에 비해서 확실히 소리도 많이 깔끔해졌습니다. 이게 초기에 나왔을 때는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제가 그 옛날 제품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그리고 공통적으로 우선 배터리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대부분 이 스톡 파이프 안쪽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이드로 쓸 공간이 거의 없어요. MK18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많지 않으니까 배터리 사이즈는 굉장히 조그만 걸 쓰셔야 되고요. 스톡봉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터리는 딘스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딘스잭이 아닌 배터리로 사용하시려면 힘들어요. 여기다 변환 케이블을 만들어서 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 길어지기 때문에 이 안에서 접혀서 배터리 넣는데 좀 애를 먹어요. 일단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 내부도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에다가 정밀 발해까지 다 돼 있고 거기에 전자회로까지 들어있고 내가 손댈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전자회로 작업만 해도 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시겠지만 대부분은 못 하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작업하는 것보다 이건 아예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전자회로를 설치하다 보면 진짜 알 수 없는 오류에 갇히면요, 정말 좀 골치 아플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건 아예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내가 신경 쓸 것도 없잖아요. 그냥 편안하게 쓰시면 되고요. 부속도 굉장히 넘칩니다. 일단 구형 전동건, 이형식 전동건 부속이라면 다 호환이 되고요. VFC 제품도 충분히 여유롭게 좀 도는 편이라서 부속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사실 부속은 저희가 많이 보유를 했었는데 판매가 잘 안 돼요. 그 얘기는 자주 고장이 안 난다는 얘기죠. 구형 전동, 요거 전에 VFC 제품 전동건도 많이 팔았는데 거기도 부속이 많이 나가지 않아요. 그 얘기는 고장이 많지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내부 부속에 대해서. 걔네도 지금 요거하고 비슷한 부속 계열이기 때문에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검증이 많이 됐다 보고요. 내가 집에서 전동건 써야 되겠다, 사시사철 써야 되겠다. 물론 이제 아주 한겨울이면 작동이 안 돼요. 일반적으로 날씨 영향 안 받고 조용히 싹싹싹 쏘고 싶고, 그다음에 무한정 쏘고 싶고, 단발로 쭉쭉쭉 쏘고 싶다 그러면 얘가 정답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5가지의 시리즈가 현재 출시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모양 보시고 고르시면 되고요. 성능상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카빈이면 조금 더 길어지는 거고요. 총열이 비거리가 조금 더 늘어날 수는 있는데 뭐 엄청난 차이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 그냥 편안하게 모양 딱 보고, 아, 난 예뻐, 난 짧은 게 좋아, 난 조금 긴 게 좋더라, 이렇게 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